여권,
护照、
여행비자,
旅游签证、
저가 항공권,
廉价航班、
왕복 티켓,
往返机票、
일반석,
经济舱、
비즈니스석,
公务舱、
1등석,
头等舱、
창가좌석,
靠窗座位、
통로 측 좌석,
靠过道座位、
비행기 날개,
机翼、
여행사,
旅行社、
편도,
单程、
왕복,
往返、
아시아나 항공,
韩亚航空、
대한항공,
大韩航空、
중국 남방항공,
中国南方航空、
공항,
机场、
국내선,
国内航线、
국제선,
国际航线、
비행기,
飞机、
탑승 수속,
登记手续、
탑승권,
登机牌、
탑승구,
登机口、
탑승,
登机、
국제로밍 서비스,
国际漫游服务、
수화물,
行李、
기내 휴대 수화물,
随身行李、
위탁 수화물,
托运行李、
수화물 검사,
行李检查、
출국 심사,
出境审查、
여권,
护照、
여행비자,
旅游签证、
저가 항공권,
廉价航班、
왕복 티켓,
往返机票、
일반석,
经济舱、
비즈니스석,
公务舱、
1등석,
头等舱、
창가좌석,
靠窗座位、
통로 측 좌석,
靠过道座位、
비행기 날개,
机翼、
여행사,
旅行社、
편도,
单程、
왕복,
往返。
아시아나 항공,
韩亚航空、
대한항공,
大韩航空、
중국 남방항공,
中国南方航空。
공항,
机场。
국내선,
国内航线、
국제선,
国际航线。
비행기,
飞机。
탑승 수속,
登记手续。
탑승권,
登机牌。
탑승구,
登机口。
탑승,
登机。
국제로밍 서비스,
国际漫游服务。
수화물,
行李。
기내 휴대 수화물,
随身行李。
위탁 수화물,
托运行李。
수화물 검사,
行李检查。
출국 심사,
出境审查。
여권,
护照。
여행비자,
旅游签证。
저가 항공권,
廉价航班。
왕복 티켓,
往返机票。
일반석,
经济舱。
비즈니스석,
公务舱。
1등석,
头等舱。
창가좌석,
靠窗座位。
통로 측 좌석,
靠过道座位。
비행기 날개,
机翼。
여행사,
旅行社。
편도,
单程。
왕복,
往返。
아시아나 항공,
韩亚航空、
대한항공,
大韩航空、
중국 남방항공,
中国南方航空。
공항,
机场。
국내선,
国内航线、
국제선,
国际航线。
비행기,
飞机。
탑승 수속,
登记手续。
탑승권,
登机牌。
탑승구,
登机口。
탑승,
登机。
국제로밍 서비스.
国际漫游服务。
수화물.
行李。
기내 휴대 수화물.
随身行李。
위탁 수화물.
托运行李。
수화물 검사.
行李检查。
출국 심사.
出境审查。
여권.
护照。
여행비자.
旅游签证。
저가 항공권.
廉价航班。
왕복 티켓.
往返机票。
일반석.
经济舱。
비즈니스석.
公务舱。
1등석.
头等舱。
창가좌석.
靠窗座位。
통로 측 좌석.
靠过道座位。
비행기 날개.
机翼。
여행사.
旅行社。
편도.
单程。
왕복.
往返。
아시아나 항공.
韩亚航空。
대한항공.
大韩航空。
중국 남방항공.
中国南方航空。
공항.
机场。
국내선.
国内航线。
국제선.
国际航线。
비행기.
飞机。
탑승 수속.
登记手续。
탑승권.
登机牌。
탑승구.
登机口。
탑승.
登机。
국제로밍 서비스.
国际漫游服务。
수화물.
行李。
기내 휴대 수화물.
随身行李。
위탁 수화물.
托运行李。
수화물 검사.
行李检查。
출국 심사.
出境审查。
여권.
护照。
여행비자.
旅游签证。
저가 항공권.
廉价航班。
왕복 티켓.
往返机票。
일반석.
经济舱。
비즈니스석.
公务舱。
1등석.
头等舱，
창가좌석,
靠窗座位，
통로 측 좌석,
靠过道座位，
비행기 날개,
机翼，
여행사,
旅行社，
편도,
单程，
왕복,
往返，
아시아나 항공,
韩亚航空，
대한항공,
大韩航空，
중국 남방항공,
中国南方航空，
공항,
机场，
국내선,
国内航线，
국제선,
国际航线，
비행기,
飞机，
탑승 수속,
登记手续，
탑승권,
登机牌，
탑승구,
登机口，
탑승,
登机，
국제로밍 서비스,
国际漫游服务，
수화물,
行李，
기내 휴대 수화물,
随身行李，
위탁 수화물,
托运行李，
수화물 검사,
行李检查，
출국 심사,
出境审查，
여권,
护照，
여행비자,
旅游签证，
저가 항공권,
廉价航班，
왕복 티켓,
往返机票，
일반석,
经济舱，
비즈니스석,
公务舱，
1등석,
头等舱，
창가좌석,
靠窗座位，
통로 측 좌석,
靠过道座位，
비행기 날개,
机翼，
여행사,
旅行社，
편도,
单程，
왕복,
往返，
아시아나 항공,
韩亚航空，
대한항공,
大韩航空，
중국 남방항공,
中国南方航空，
공항,
机场。
국내선,
国内航线。
국제선,
国际航线。
비행기,
飞机。
탑승 수속,
登记手续。
탑승권,
登机牌。
탑승구,
登机口。
탑승,
登机。
국제로밍 서비스,
国际漫游服务。
수화물,
行李。
기내 휴대 수화물,
随身行李。
위탁 수화물,
托运行李。
수화물 검사,
行李检查。
출국 심사,
出境审查。
여권,
护照。
여행비자,
旅游签证。
저가 항공권,
廉价航班。
왕복 티켓,
往返机票。
일반석,
经济舱。
비즈니스석,
公务舱。
1등석,
头等舱。
창가좌석,
靠窗座位。
통로 측 좌석,
靠过道座位。
비행기 날개,
机翼。
여행사,
旅行社。
편도,
单程。
왕복,
往返。
아시아나 항공,
韩亚航空。
대한항공,
大韩航空。
중국 남방항공,
中国南方航空。
공항,
机场。
국내선,
国内航线。
국제선,
国际航线。
비행기,
飞机。
탑승 수속,
登记手续。
탑승권,
登机牌。
탑승구,
登机口。
탑승,
登机。
국제로밍 서비스,
国际漫游服务。
수화물,
行李。
기내 휴대 수화물,
随身行李。
위탁 수화물,
托运行李。
수화물 검사,
行李检查。
출국 심사,
出境审查。
여권,
护照。
여행비자,
旅游签证。
저가 항공권,
廉价航班。
왕복 티켓,
往返机票。
일반석,
经济舱。
비즈니스석,
公务舱。
1등석,
头等舱。
참가좌석,
靠窗座位。
통로 측 좌석,
靠过道座位。
비행기 날개,
机翼。
여행사,
旅行社。
편도,
单程。
왕복,
往返。
아시아나 항공,
韩亚航空。
대한항공,
大韩航空。
중국 남방항공,
中国南方航空。
공항,
机场。
국내선,
国内航线。
국제선,
国际航线。
비행기,
飞机。
탑승 수속,
登记手续。
탑승권,
登机牌。
탑승구,
登机口。
탑승,
登机。
국제로밍 서비스,
国际漫游服务。
수화물,
行李。
기내 휴대 수화물,
随身行李。
위탁 수화물,
托运行李。
수화물 검사,
行李检查。
출국 심사,
出境审查。
여권,
护照。
여행비자,
旅游签证。
저가 항공권,
廉价航班。
왕복 티켓,
往返机票。
일반석,
经济舱。
비즈니스석,
公务舱。
1등석,
头等舱。
창가좌석,
靠窗座位。
통로 측 좌석,
靠过道座位。
비행기 날개,
机翼。
여행사,
旅行社。
편도,
单程。
왕복,
往返。
아시아나 항공,
韩亚航空。
대한항공,
大韩航空。
중국 남방항공,
中国南方航空。
공항,
机场。
국내선,
国内航线。
국제선,
国际航线。
비행기,
飞机。
탑승 수속,
登记手续。
탑승권,
登机牌。
탑승구,
登机口。
탑승,
登机。
국제로밍 서비스,
国际漫游服务。
수화물,
行李。
기내 휴대 수화물,
随身行李。
위탁 수화물,
托运行李。
수화물 검사,
行李检查。
출국 심사.
出境审查。